원한색 산호, 원한색 산호, 원한색 산호, 원한색 산호. 노란색 산호, 노란색 산호, 노란색 산호, 노란색 산호.
파란색 산호, 파란색 산호, 파란색 산호, 파란색 산호.
보라색 산호, 보라색 산호, 보라색 산호, 보라색 산호.
초록색 상어, 초록색 상어, 초록색 상어, 초록색 상어.
주황색 산호, 주황색 산호, 주황색 산호, 주황색 산호.
빨간색 상어, 빨간색 상어, 빨간색 상어, 빨간색 상어.
무지개 산호, 무지개 산호, 무지개 상어, 무지개 상어. 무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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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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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이 뭐예요? 안녕, 안녕, 안녕. 저는 톰이에요. 저는 톰이에요. 안녕, 톰, 안녕, 톰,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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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이 뭐예요? 안녕, 안녕, 안녕. 저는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안녕, 아니, 안녕, 아니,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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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이 뭐예요? 안녕, 안녕, 안녕. 저는 릴리예요. 저는 릴리예요. 안녕, 릴리, 안녕, 릴리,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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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이 뭐예요? 안녕, 안녕, 안녕. 저는 빌이에요. 저는 빌이에요. 안녕, 빌, 안녕, 빌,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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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이 뭐예요? 안녕, 안녕, 안녕.
저는 머리예요, 저는 머리예요. 안녕 머리, 안녕 머리, 안녕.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자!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이 지내니?
돼지 핑거, 돼지 핑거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오리 핑거, 오리 핑거 어디야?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소 핑거, 소 핑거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양 핑거, 양 핑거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이 지내니?
개 핑거, 개 핑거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이 지내니?
말 핑거, 말 핑거 어디야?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닭 핑거, 닭 핑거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거위 핑거, 거위 핑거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할로윈 성거랑 가족!
마녀 핑거, 마녀 핑거 어디야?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고스트 핑거, 고스트 핑거 어디야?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호박 핑거, 호박 핑거 어디야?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스켈레톤 핑거, 스켈레톤 핑거 어디야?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공주 핑거, 공주 핑거 어디야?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얼음손이야 얘들아, 이제 무서운 밴서에 빠져가자!
고스트 핑거, 고스트 핑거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스켈레톤 핑거, 스켈레톤 핑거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괴물 핑거, 괴물 핑거 어디야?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박쥐 핑거, 박쥐 핑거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덕에 지내니?
슈퍼히어로, 히어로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떡이 지내니.
다섯 팀과 가족 할로윈을 만드는 것을 즐겼습니까? 마녀, ghost, 호박, 스켈레톤, 공주, 괴물, 뱀파이어, 해적, 화재, 그리고 슈퍼히어로. 자, 여러분, 이제 할로윈 된 시간입니다. 가자! 옛날 옛적에 다섯 개의 작은 호박이 있었다. 다섯 개의 작은 호박 지붕에 앉아 작자가 말했다. 오, 우리 움직여 하나. 두 번째는 말했어. 늑대는 달에서 울부짖는다. 세 번째가 말했다. 어둠이 거둘 거야. 네 번째는 말했다. 공주는 마녀가 있다. 다섯 번째가 말했다. 우리는 겁을 먹을 거야. 오, 한 개의 판다가 빛을 삼켰다. 그리고 다섯 개 작은 호박 시야에서 사라졌다. 다섯 개 작은 호박 지붕에 앉아 첫째가 말했다. 우리 움직여야 하나. 두 번째는 말했어.
늑대는 달에서 울부짖는다.
세 번째가 말했다. 어둠이 거둘 거야. 네 번째는 말했다.
공주는 마녀가 있다.
다섯 번째가 말했다. 우리는 겁을 먹을 거야. 한 개의 판다가 빛을 삼켰다. 그리고 다섯 개 작은 호박 시야에서 사라졌다.
Happy Halloween!
Oh, wow.
사과와 바나나. 날 따라해봐요. 사과와 바나나. 날 따라해봐요. 사과와 바나나. 열을 노래해요. 날 따라해봐요. 사과와 바나나. 날 따라해봐요. 사과와 바나나. 열을 노래해요. 날 따라해봐요. 사과와 바나나. 날 따라해봐요. 사과와 바나나. 이를 노래해요. 날 따라 히, 비, 이, 시, 비, 비, 니, 니. 날 따라 히, 비, 이, 시, 비, 비, 니, 니. 어를 노래해요. 날 따라 호, 보, 오, 사과 바나나. 날 따라 호, 보, 오, 사과 바나나. 우리 노래해요. 날 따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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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바나나. 날 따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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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바나나. 좋네. 날 따라 해봐요. 사과와 바나나. 날 따라 해봐요. 사과와 바나나.